저희는 지금 공항 화장실에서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. 안녕. 영상입니다. 저희는 지금 타오위안 공항이고요. 이제 엠알티를 타고 타이페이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사십일, 사십오.
땀빙부터 먹어보겠습니다.
나 생겼어. 음, 그냥 우리가 아는 그 맛이야.
어떤
계란 맛이야.
랑
음, 이게 낫다.
이거는
난 이게 나아. 이걸 먹어보면 되겠구나. 이거 이게 맛있다던데.
한국인 입맛에는 간이 좀 약한 것 같아요.
음, 지금 맛있어.
그냥 진짜 튀김? 조식을 먹고 싶어 하셨는데 어떠세요?
딱 먹어. 김치 먹고 싶어.
고추장 꺼내? 제 입맛에는 안 맞아서 더 안 먹는 걸로.
콜라 먹고 싶다.
이제 편의점에서 계란이랑 고, 소세지 먹을까?
이거?
응. 됐어.
왜 이렇게 못해? 좀 귀엽다.
뛰어가는 것까지가.
어, I have easy card? Easy card? No. Or
너무 힘들어요.
어떻게 된 일이죠?
죄송해요. 일단 제가 보조 배터리를 가지고 올 생각을 하곤 있었지만 없었어요.
응. 감사 인사 전하시죠.
이 영상을 못 보시겠지만 <laughs> 감사하고요. 사사 천육백 원. 아, 애플페이가 없네.
없어?
어, 언니 힘든가요? 네. 소감을 말해주세요.
다사다난했던 그 순간들을 지나고 지금 떠나고
네, 어디로 가나요?
저희 소품샵을 찾으러 가는데요. 가보자고.
가자.
그럼 이거 세 개 살까?
응. 버스를 탔습니다.
아,
너무 힘들어요. 다리도 너무 아프고요. 발바닥도 아프고요. 드디어 호텔로 올라갑니다.
네.
저희 십삼 층 배정을 받았고요. 고층 뷰라서 기대가 됩니다. 와, 타이베이 백일에 왔습니다. 딘타이펑을 먹으러 왔고요. 언니는 옆에서 뭔가를 촬영하고 있어요. 아, 사람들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저희 딘타이펑과 관련한 뭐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. 김모 양께서 두 명이서 여행하는데 삼 인분을 시켰습니다. 예약을. 근데 그게 취소가 안 되더라고요.
이렇게 귀여운 만두들이 있습니다.
This is your number, waiting about one hour.
One hour, uh, our number is
Yes, nineteen twenty-four. Yes.
Thank you.
Thank you.
Thank you. 이게 뭔가요? 저희는 구공이사 번이라서
다섯 시 사십육 분이니까 여섯 시 반쯤 오면 되겠다.
한 시간?
올라가야죠.
어, 타이페이 백일 먼저 예약을 하고 아디다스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약하러 갑시다. 한 시간 반 만에 들어왔습니다. 우선 나물 반찬 먼저 나왔습니다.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만두에 육즙이 미쳤어요.
이거 진짜? 만두가 너무 느끼하기 때문에 비장의 무기를 이제 꺼내주십니다. 저희 만두, 만두만 지금 이삼십 개가 있어가지고 비장의 무기. 우리 너무 갱플 아니야? 난 이거 맛있거든. 김치는 와, 한국에서 살 수가 없어. 너무 맛있어. 버섯 야채 만두입니다.
您可以吞咽口水，以减缓耳朵的不适。귀가 멍멍하시면 침을 삼키세요.
드디어 까르푸에 들어왔습니다. 네, 소주도 있어요. 저희는 지금 세븐일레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빨리 이지카드를 사서 한번 내일은 교통을 잘 이용해 보겠습니다. 아자.
이제 다 끝났고요.
화장을 지울 거기 때문에.
어, 어, 저 추가 화장은 하지 않고요. 이거 오늘 제가 산 이지카드입니다.
So cute.
키링처럼 되어 있어요. 귀엽죠? 이제는 숙소가 오 분도 안 남았습니다.
Yeah.
정말 오늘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심지어 공항에서 노숙을 했거든요.
새벽 네 시 삼십사 분이요.
새벽 세, 네?
네, 네 시 삼십사 분.
네 시 삼십사 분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한 시간만 쉬고 나머지는 계속 돌아다녔어요. 이만 육천 보, 이제 삼만 보 됐겠죠? 거의 삼만 보를 걸었으니까요. 발바닥에 불이 날 것 같습니다. 음, 휴족 시간 붙이고 좀 전에 까르푸에서 사온 용과와 뭐였죠? 하나?
칠십.
가, 어, 구아바.
구아바?
그거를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언니가 한국에서 사온 컵라면을 먹을 겁니다. 그럼 위에서 봐요. 안녕. 안녕 해주세요. 안녕.
안녕.